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파니 가족과 함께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응. 다인어니님 먼저 계시다가 응. 거의 한 10년 만에 보는 거라서 응. 가족이 함께 모였습니다. 또 귀여운 아이가 있어요. 로시라고 로시. <laughs> <laughs> <요시> <laughs> <이랬죠. 웃음> 안녕. 안녕. <laughs> <laughs> 귀여워.

이게 접시 에 이런 이파리가 있어요. What is this? This is a banana leaf. 바나나? Yes, Banana leaf, yeah, and in Philippine, Philippine culture, we use banana leaf. Ah, like, like. As plain. b n a n n d t e chocolate is chocolate. You can banana peer w i t <laughs> o no? u t a I don't o w I t w I o t know. I o n t know. I d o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n t n o w I d t I d t k I d t k I d I don't k n t k n o n o w I t 블라알로. 아, 아, <laughs> <laughs> 블라알로가 한국의 발리타마 같은 음식인데 이게 지금 신의각이냐 블라알로냐 지금 의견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웃음> 블라리가 불라리가 <laughs> 아, 두 개가 같이 나네. t h a c o m b i n a t i o n of b o l o o 가이 음식은 또 처음 먹어 본다. 어, 블랄루도 먹어 봤고 신강도 먹어 봤는데 거두 가지 맛이 막한 음식에서 나와요. 네, 고나서 요이 좋으더려. 어, 치즈 우즈이 뭐 디스 테스트 블라로엔 신강, 블라리강 예, 블라레강. 블라루랑 신강이 맛이 진할 수가 있지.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래도 맛은 있어요. 고기도 들어 있고, 고기 들어 있고. Yeah. <laughs> 어, 갈릭 라이스. 오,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게. 이게 필리핀 쌀이 날려가지고 드시려면, 어, 만약에 필리핀에 처음 오시는 분이라면, 갈릭라이스 드시는걸 추천합니다 뭐 갈릭라이스 자체가 워낙 맛있기도 한데 이 일반 라이스에 비해 더 맛있으니까 맛보는것도 좋을것 같습니다 꼬치같은건 안네 바베큐는 안네 어~~ 이 치킨 맛회아안 봐요？아, 치킨 간, mm -hmm. 치킨 간 이랑 똥 집？이 <laughs> 집을 <치킨을> 구운 거요 <laughs> 이게 갈비이게똥집이이 집？이게 똥 집？이게 똥 집？이게 이게똥 집？이게 똥집이이게똥집이똥집똥집이게똥집

이 시식이 이제 돼지고기 귀나 머리고기 같은 거로 만들어서 만든 곡이 되게 또 맛있어요. 전통 요리인데 맛있습니다. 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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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네요. 이게 맛있네요. 이게 진짜 맛있네요. 이게 진짜 맛이 오, 시름기를간장간무에한것 같은 거예 맛있어요. 입맛에 맞아요. 깡콩? 여보? 아두부깡꿍 아도부 깡콩? 네. 이름이 아두부깡꿍이래요 어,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비슷한 가실게 되면 아두부 깡콩인가 물어보셔서 있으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아두부깡꿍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식, 돼지고기 바비큐, 깡꽁 닭똥집. 이렇게 한 접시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옆에 수비랑 같이 해서 접시에 담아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니까. 그래도, 그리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필리핀 그 바비큐 그릴 요리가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다 먹고 이제 자리를 뜹니다. 그다 전쟁을 치른 것 같아요. 여보 뒤로 하모지, 소탈. 어? 어. 아. 저희 이게 테이블 하나, 둘, 세 테이블? 음식이 하나, 음식을 하나, 둘, 세네. <목소리> 밥8레스파블랑 음식을 8개 시켰는데 와이 개기야. 깜짝 배송 왔다. 깜짝 배에서 바이 파텔리아 어디 있지? 스낵? Uh, 필리핀 스미 어. uh, uh, 여기 분위기가 지금 DJ가 준비 중입니다. 이게 필리핀 식당에서 흔히 볼수 있는 광경이에요. 음식 먹는 곳에 이게 디제이가 있어요. 음식 먹으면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아마추어 싱어가 나와서 이제 라이브도 노래를 부르고 그랬다. Are you crazy? Huh? Are you excited? Do meet further. Huh? Uh, it feels weird. Weird? Oh ah, yeah. You didn't need over Sorry. ten years. I know ten years. About disco now. you man 다 먹고 이제 집에 가야죠. 자, 오랜만에 가족 만나서 와이프가 즐겁나 봅니다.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더 다른 이제 식당을 가게 되면 다른 식당도 한번 영상을 남겨볼게요. 이게 보통게 어, 음식들이 필리핀식들이 비싼 편이 아니에요. 뭐, 음식 하나당 100회설 넘지가 않으니까. 90페소짜리도 있고, 150페소짜리도 있고, 그래요. 2 0페소가 우리나라 돈으로 5 0원 정도 하네요. 4천, 4 0원 4,800원, 정도. 원 그렇게, 뭐, 가장 비싼 음식이 그 정도 하니까, 필리핀 음식, 로컬 음식은 비싸면 안 가셔도 됩니다, 가격이 다만, 이제, 필리핀에서 먹는 한국 음식 같은 경우에는 비싸죠. 저는 일단, 드디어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